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5월 30일 목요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저희들 예배의 자리로 나갑니다. 예배 드리는 저희들의 마음을 주관해 주시고 또 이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시는 주의 임재를 경험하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 오늘 하루도 살아갈 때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가운데 살게 하시고 저희들에게 주어진 사면장에서 감사와 찬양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받습니다. 주신 말씀 우리가 함께 묵상하며 나눌 때 은혜가 넘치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세상 끝날까지 주 섬겨 살리니 내 친구 되신 주여 늘 함께 하소서. 주 나와 함께하면 전쟁도 겁없고 주 나를 인도하면 늘 안심하리라.
예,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39장 1절부터 27절 말씀입니다. 예, 찾으셨으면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요셉이 이끌려 애굽에 내려가매 바로의 신하 친위 대장 애굽 사람 보디발이 그를 그리로 데려간 이스마엘 사람의 손에서 요셉을 사니라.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요셉이 그의 주인에게 은혜를 입어 섬김에 그가 요셉을 가정 총무로 삼고 자기의 소유를 다 그의 손에 위탁하니 그가 요셉에게 자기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주관하게 한 때부터 여호와께서 요셉을 위하여 그 애굽 사람의 집에 복을 내리심으로 여호와의 복이 그의 집과 밭에 있는 모든 소유에 미친지라.
주인이 그의 소유를 다 요셉의 손에 위탁하고 자기가 먹는 음식 외에는 간섭하지 아니하였더라. 요셉은 용모가 빼어나고 아름다웠더라. 그 후에 그의 주인의 아내가 요셉에게 눈짓하다가 동침하기를 청하니 요셉이 거절하며 자기 주인의 아내에게 이르되 내 주인이 집안의 모든 소유를 간섭하지 아니하고 다 내 손에 위탁하였으니 이 집에는 나보다 큰 이가 없으며 주인이 아무것도 내게 금하지 아니하였어도 금한 것은 당신뿐이니 당신은 그의 아내임이라. 그런즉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이까. 여인이 날마다 요셉에게 청하였으나 요셉은 듣지 아니하여 동침하지 아니할 뿐더러 함께 있지도 아니하리라. 그러할 때에 요셉이 그의 일을 하러 그 집에 들어갔더니 그 집 사람들은 하나도 거기에 없었더라. 그 여인이 그의 옷을 잡고 이르되 나와 동침하자. 그러나 요셉이 자기의 옷을 그 여인의 손에 버려두고 밖으로 나가매 그 여인이 요셉이 그의 옷을 자기 손에 버려두고 도망하여 나감을 보고 그 여인의 집 사람들을 불러서 그들에게 이르되 보라, 주인이 히브리 사람을 우리에게 데려다가 우리를 희롱하게 하는도다. 그가 나와 동침하고자 내게로 들어오므로 내가 크게 소리 질렀더니 그가 나의 소리 질러 부름을 듣고 그의 옷을 내게 버려두고 도망하여 나갔느니라 하고 그의 옷을 곁에 두고 자기 주인의 집으로 돌아오기를 기다려 이 말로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데려온 히브리 종이 나를 희롱하라고 내게로 들어왔으므로 내가 소리질러 불렀더니 그가 그의 옷을 내게 버려두고 밖으로 도망하여 나갔나이다. 그의 주인이 자기 아내가 자기에게 이르기를 당신의 종이 내게 이같이 행하였다 하는 말을 듣고 심히 노한지라. 이에 요셉의 주인이 그를 잡아 옥에 가두니 그 옥은 왕의 죄수를 가두는 곳이었더라. 요셉이 옥에 갇혔으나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그에게 인자를 더하사 간수장에게 은혜를 받게 하시며 간수장이 옥중 죄수를 다 요셉의 손에 맡김으로 그 제반 사무를 요셉이 처리하고 간수장은 그의 손에 맡긴 것을 무엇이든지 살펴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아멘.
창세기 32장이 야곱의 인생을 바꿔놓은 그의 생에서 전환점이 되는 사건이며 어떻게 보면 야곱의 인생 전체를 압축한 이야기다라고 볼 수 있다면 우리가 오늘 읽은 39장은 요셉의 생애를 단적으로 표현하는 이야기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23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라고 하십니다. 이 한 구절이 그의 삶을 한마디로 잘 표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2절에서도 보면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요셉은 자기 스스로의 인생을 평가할 때 억울한 인생이라고 표현합니다. 창세기 40장 15절에 보면 요셉이 이렇게 말하죠. 나는 히브리 땅에서 끌려온 자요 여기서도 옥에 갇힐 일은 행하지 아니하였나이다. 인생 중 가장 억울한 삶을 산 사람 중에 한 사람이 요셉이지만은 또한 가장 형통한 삶을 산 사람도 요셉입니다. 우리가 성경의 많은 인물들을 살펴보면 대부분 그들이 주님과 동행하였지만은 요셉은 뭐예요? 하나님이 그와 동행하였습니다. 그 사실이 5절과 23절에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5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요셉을 위하여 그 애굽 사람 집에 복을 내리심으로, 하나님께서 요셉이 보디발 집에 가정총무로 일을 할 때부터 그 집에 복을 내림으로 요셉의 길을 뭐여 형통케 하셨던 것입니다. 23절에서도 보면 간수장이 그의 손에 맡긴 것을 무엇이든지 살펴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시니까 요셉이 하는 일들이 믿음직스럽고 척척 잘하고 있으니까 간수장에 살펴보지 않아도 되는 것이죠. 간수장에 신임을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요셉은 형통한 사람이었으며 범사를 형통케 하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사전적 의미로 형통은 모든 일이 뜻과 같이 잘 되어감을 의미합니다. 앞길이 잘 열리는 것, 순탄대로를 걷는 것, 성공하는 것이죠. 모든 이민자들의 꿈이죠, 그것이. 그러나 하나님이 보시는 형통은 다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고 사는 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형통이라는 것입니다.
즉, 나의 뜻대로 모든 일들이 잘 풀려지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를 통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을 말합니다. 다시 말해 형통한 삶이란 하나님께 합당한 삶을 살았다는 그런 표현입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귀중하고 꼭 필요한, 없어서는 안 될 사람으로서의 삶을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형통한 자의 삶은 아브라함 같이 모든 사람들에게 축복의 근원자로 사는 삶을 말합니다. 범사를 형통케 하는 자는 그가 있는 곳에 고귀하고 가치 있는 일들, 복된 일들이 나타나도록 하는 사람입니다. 즉 하나님의 뜻이 나타나도록 하는 것입니다. 요셉의 형통은 고난이나 역경이 없는 쉽고 편한 환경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고난과 역경의 사건 속에서 하나님을 나타내는 것이었습니다. 그의 어렵고 힘든 고통의 과정은 모든 사람들에게 귀하고 유익하게 그리고 복되게 하는 것이 되었습니다. 5절에 보면 그가 요셉에게 자기 집과 그 모든 소유물을 주관하게 한 때부터 여호와께서 요셉을 위하여 그 애굽 사람 집에 복을 내리심으로 여호와의 복이 그의 집과 밭에 있는 모든 소유에 미친지라. 이것이 바로 요셉의 형통한 삶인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요셉을 형통케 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향한 성실하고 진실한 그의 믿음 때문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면 요셉이 성실하다, 진실하다라는 말은 없습니다. 그러나 성경을 읽어보면 왜 하나님께서 요셉을 형통케 하셨는지, 우리는 요셉을 보지 못했지만은 성경을 통해서 요셉의 인격과 성품, 그리고 요셉의 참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요셉은 야곱이 가장 사랑하던 아내 라헬에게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아버지 야곱의 사랑을 특별히 많이 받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요셉은 갑자기 불행한 환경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형들의 질투, 시기 때문에 미디안 상인들에게 강제로 팔려가 애굽의 시대장 보디발 집에 노예로 팔려간 것입니다.
그러니 생각해보면 얼마나 가슴이 아프고 억울하겠습니까? 얼마나 형들을 원망하였겠습니까? 그러나 요셉은 불행한 환경 속에서도 그 누구도 원망하거나 탓하지도 않았던 것입니다. 형들에 대해 억울하고 원망스러운 마음이 왜 없겠습니까? 그러나 그는 원망스러운 한에 억울함에 얽매여 있지 않았던 것입니다. 비록 몸은 노예였지만은 마음은 원망과 억울함에 노예가 되지 않고 뭐요? 항상 자유했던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성실함을 가졌기 때문입니다. 요셉은 노예였지만은 최선을 다하는 노예였습니다. 그는 고난의 환경을 받아들이고 그곳에서 최선을 다했던 것입니다. 주어진 환경, 주어진 삶의 현장에서 불평, 불만 한마디 없이 자신에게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는 보디발 집에 노예로 팔렸지만은 노예처럼 생활한 것이 아니라 모든 일들을 하나님 앞에서 하듯 자신에게 주어진 일들을 충성스럽게 감당했던 것입니다. 요셉이 그렇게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또 하나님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그의 주인 보디발도 볼 수 있었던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을 향한 신실한 믿음과 진실함이 하나님께 인정받고 또 보디발에게도 신임을 얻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보디발은 그의 모든 소유를 다 요셉에게 맡겼던 것입니다. 그리고 보디발 가정은 요셉으로 인하여 더 큰 축복이 성취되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하나님께서 요셉을 보디발 가정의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셨던 것입니다. 또 요셉은 보디발 아내에게 억울한 누명을 쓰여 옥에 갇혔을 때도 그는 변명이나 억울함을 한 번도 호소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감옥에서도 조금 더 불평하지 않고 주어진 환경에서 최선을 다하는 성실함을 보였던 것입니다. 결국 요셉의 형통함은 감옥에서도 나타났습니다. 그는 감옥에서조차 모든 옥중 죄수들의 책임을 맡는 그런 책임자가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참된 삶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진실함을 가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성실함을 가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진실함에서 나오는 성실함으로 주어진 사면장에서 그것이 어디든지 환경이 어떠하든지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믿음은 최선을 다하지 않고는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은 하나님 앞에서 나의 최선의 모습을 찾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를 축복하기 위해서 일하시는 그 하나님께 뭐예요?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서 요셉을 형통하게 하신 것은 죄악에 대하여 단호함과 분명한 그의 태도입니다. 죄악은 하나님과 멀어지면서 나타난 모든 현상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뜻에 역행하는 것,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일을 따라가는 것은 다 죄입니다. 요셉의 준수한 용모에 빠진 보디발의 아내가 요셉을 유혹합니다. 동침을 요구하는 보디발 아내에게 요셉이 이렇게 말하죠. 내 주인이 집안의 모든 소유를 간섭하지 아니하고 다 내 손에 위탁하였으니 이 집에는 나보다 큰 이가 없으며 주인이 아무것도 내게 금하지 아니하였어도 금한 것은 당신뿐이니 당신은 그의 아내임이라. 그런즉 내가 어찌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요셉은 이처럼 죄악에 대해 분명하고 단호한 태도를 가졌던 것입니다. 죄의 유혹에 대해 타협하거나 주저하거나 망설임이 없었습니다. 요셉은 강요하는 보디발 아내에게 자신의 겉옷을 벗어버리고 도망치듯 그 자리를 떠났습니다. 요셉은 세상 죄악의 즐거움보다는 하나님을 더 두려워했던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분명한 태도인 것입니다. 당시 주인의 아내를 범하려는 자는 즉각 처형을 당했는데 요셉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감옥에 투옥되는데 그것도 뭐예요? 왕의 죄수들만 가두는 곳에 가게 됩니다. 요셉은 왕의 죄수들만이 수용되는 그 감옥 생활을 계기로 결국 애굽을 지배하는 총리가 되는 길을 우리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것입니다.
죄의 뿌리침, 죄악에 대해 단호하고 분명한 그의 태도는 결국 큰 일을 만드시는 하나님이 준비하신 그 계획에 참여하도록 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범사를 형통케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라는 것입니다. 요셉은 하나님을 향한 진실한 믿음을 가졌으며 그 진실함에서 나오는 성실함으로 모든 일에 하나님 앞에서 하듯 최선을 다하며 충성스럽게 감당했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두려워했기 때문에 죄악에 대해 타협하거나 망설임 없이 분명하고 단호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요셉과 늘 함께 하셔서 그를 범사에 형통케 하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도 하나님을 향한 진실하고 성실한 믿음을 가지고 요셉과 같은 범사의 형통함을 누리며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장에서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축복의 통로가 되는 우리 성도님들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도록 불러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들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땅에 살아가면서 주어진 환경에서 최선을 다하며 성실한 믿음을 가지고 삶의 현장에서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축복의 통로가 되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